여러분, 지금 리플 보유자들은 앞으로 단 십 일 안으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제도권 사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시점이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앞으로 십 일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이런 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왜 시장이 이걸 역사적 변곡점이라 부르고 있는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금 리플 공식 채널이 완전 난리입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고 칠월 말부터 리플 오백 개, 이백만 원 상당의 airdrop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거 귀찮다고 안 받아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조건도 없고 십 분, 이십 분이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니까 리플 홈페이지 가셔서 꼭 받아가시고요. 찾아보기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리플 airdrop 이벤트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숫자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셔야 제가 어떤 정보를 원하시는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꼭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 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이름, 바로 베일이라는 시장 평론가입니다. 그런데 이 발언의 주인공 베일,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계신가요? 그는 과거 비트코인 사이클, 리플 에스이씨 소송 결과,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시점까지 정확히 예측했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그를 시장 예언자, 기관의 귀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베일은 월가 자금 흐름을 분석하는 독립 애널리스트로 그의 리포트는 일부 헤지펀드에서도 참고자료로 사용될 정도예요. 그럼 그가 이렇게 말했죠. 앞으로 십 일은 XRP 보유자의 인생을 바꿀 것이다. 이건 그냥 베일이 심심하다고 막 XRP 오른다고 응원하는 그런 한마디가 아닙니다. 명확한 데이터와 일정표를 근거로 분석한 결과였습니다. 베일은 최근 보고서에서 on-chain 유동성, 기관 포지션 이동, 그리고 규제 일정이 십 일 안에 한 점으로 수렴한다고 지적했죠. 그 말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규제권 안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코인이라는 것. 그렇다면 이 발언에 대한 근거를 살펴봐야겠죠? 베일이 첫 번째 근거로 제시한 건 바로 에스이씨 소송 종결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적 불확실성이 사라질 때 월가는 움직인다. 에스이씨와의 긴 싸움 끝에 리플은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명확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승소가 아니라 제도권 진입을 위한 패스포트죠. 이후 실제로 미국 주요 은행들과 리플의 파트너십 협상 건수가 분기 기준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즉 베일이 말한 신뢰의 복귀는 이미 수치로 증명되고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 베일이 주목한 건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은행 신청입니다. 그는 이걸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한 수라고 표현했죠. 리플은 현재 미국 통화감독청에 승인 심사 중입니다. 이게 통과되면 리플은 정식 은행으로서 결제, custody 서비스를 직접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리플의 결제망이 미국 금융 인프라에 직접 연결되는 거죠. 베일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오씨씨 인가는 단순한 기업의 확장이 아니라 리플이 달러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의미이다.
이게 통과되면 엑스알피는 단순 송금용 토큰이 아니라 기관 결제 표준 자산이 됩니다. 세 번째로 베일이 강조한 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입니다. 그는 알엘유에스디를 리플 생태계의 심장이라고 표현했죠. 작년 십이월에 출시된 알엘유에스디는 지금 엑스알피엘과 이더리움 양쪽에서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on-chain 데이터상 핀테크 기업들의 결제 통로에 알엘유에스디가 통합되면서 거래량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베일은 이런 수치를 근거로 엑스알피는 더 이상 기술 실험이 아니다. 지금은 유동성을 장악하고 있다. 즉 리플 생태계는 이제 개발 단계가 아니라 실제 돈이 오가는 금융 레이어로 전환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주목해야 할 앞으로의 십 일. 베일은 최근 보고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 십 일 안에 최소 하나의 촉매제가 폭발한다. 그가 지목한 네 가지 촉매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씨씨 은행인가 승인 발표 가능성, 알엘유에스디 신규 유동성 파트너십 공개, 현물 XRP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기관 결제 시스템 통합 발표. 이 중 단 하나만 나와도 엑스알피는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자산이 되는데, 그런데 지금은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예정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베일은 이 시기를 십 일의 카운트다운이라고 부른 거예요. 베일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법적 리스크는 사라졌고 규제 명확성은 확보됐다. 이제 남은 건 기관의 진입뿐이다. 그건 바로 엑스알피가 투기에서 제도로 넘어가는 시점, 금융 시스템이 엑스알피를 받아들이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건 단순히 베일의 예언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고래들은 이미 그 변화를 알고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지난 삼 주간 이억 팔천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익명지갑으로 대규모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일반 트레이더가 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니죠. 베일은 이 데이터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고래들은 이미 게임의 결말을 알고 있다. 실제로 기관 전용 월렛에서는 lockup 해지 물량을 흡수하듯 매집이 진행 중이에요. 가격이 잠시 눌려도 그 아래에선 조용한 축적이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리플 고래 매집 자료들을 조사하던 중에 한 가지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데이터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거래량과 on-chain 지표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고래 지갑들의 움직임을 추적해봤는데 수십 개가 넘는 코인 인사이트는 물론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하고 챗지피티와 함께 숨겨져 있는 암호화폐를 찾아내본 결과 정말 충격적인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수백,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노리는 방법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입니다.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시바이누처럼 시총이 수십조에 달하는 코인들은 더 이상 하루아침에 수천 퍼센트 수익을 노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전해드릴 이 정보는 아직 많은 분들이 전혀 눈치채지 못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초기 투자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며 말 그대로 역대급 부자들이 탄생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고래 세력들의 데이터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거래량과 on-chain 지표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지피티의 답변은 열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지피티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아홉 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팔십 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팔백 원까지 약 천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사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피투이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엔에프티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팔월 사이에 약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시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오천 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있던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팔십구 원, 오월 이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오천 퍼센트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십만 원만 매수해도 오백만 원이 됩니다. 백만 원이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오천 퍼센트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인범고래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구십구 번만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언급한 수천 퍼센트 급등 예정인 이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숫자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셔야지 제가 발견한 이 정보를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인지 차단시켜놓은 업자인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꼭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저희 코인범고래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정보 공유를 빌미로 금전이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유료 판매업자는 꼭 조심하시라고 당부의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